그 참 좋은 책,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그, 어, 제가 펜앤마이크 그 편집인 할 때, 어, 책을 신간 나왔을 때 보내주셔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우리 기자한테 이야기해서 이제 소개도 하고, 어, 이렇게 했고, 또 살아온 길도 제가 좀 아니까 그렇게 어, 알겠습니다. 가서 저 뭐 이야기를 하죠 이런데 오늘 지금 와서 사실은 지금 제가 엄청나게 부담됩니다. 근데 그 이제 왜 부담이 되느냐 하면 이 지금 앞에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제가 무슨 앞에서 발표할 그런 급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제가 지금 배워도 시원찮을 판에 어, 저는 그냥 애국 시민들 정도로 생각하고 왔는데 애국 시민들 중에서 특 에이급들만 다 계시는데 여기서 제가 뭘 설명을 한다는 게 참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 또 더구나 우리 저 뭐 언론계로 치더라도 우리 곽성, 곽성문 의원님이나 조기양 대표님 같은 경우 다 제 언론계 저 선배시기도 하고 뭐 제가 배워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 어, 불러주셨으니까 뭐 제가 생각하는 현 상황에 대한 어, 나름대로의 분석 그리고 어, 어떻게 과연 이 상황에서 우리 저 애국 세력들이 어떻게 하는 게 대한민국을 위하여 가장 바람직한 길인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 일단은 우선은 대략 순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대체로 현재 제가 보는 한국의 상황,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아무래도 지금 시기적으로 가장 초미의 관심사가 지금 이번 금요일 그 육일일 어, 제일야당이 지금 국민의힘, 국민의힘인지 국민의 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후자 쪽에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그 지금 전당대회 특히 당대표 문제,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이제 내년 대선이 어, 내년 삼월이니까 지금 불과 구 개월 정도 남았습니까? 구 개월 정도 남았고 또 대선 삼 개월 뒤에는 내년 유월에 전국 동시선거가 있으니까 지금 그 정치 일정까지 다 좀 연결되는 상황인데 어, 그에 대한 어떤 분석과 전망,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 어, 애국 시민들, 어, 뭐 자유우파 혹은 보수우파, 아, 대한민국을 어, 아끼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친대한민국적 생각을 가진 애국 시민들은 과연 어떻게 전략적으로 행동해야 할까, 뭐 대략 이런 순서로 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이천십오 년에 타계한 그 대만계 일본, 일본의 그 유명한 역사소설가 진순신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 순신은 그 우리 이순신 장군하고 한자도 아마 같은 걸로 아는데, 그, 그 일본의 굉장히 유명한 시바료타로라고 일본 역사소설가하고 대담도 하고 그 굉장히 그 지식이 깊은 분인데, 진순신이라는 분이, 진순신의 저서에 중국의 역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중국의 역사를 쭉 저 읽어가다 보니까 이 당나라 시대, 당나라 후반기, 그러니까 특히 저 이 안록산의 난 이후 이제 당나라가 본격적으로 쇠퇴기로 접어들면서 사실은 질질 끌면서 또 생각보다는 꽤 오래, 에, 망할 때까지는 꽤 오래 갑니다. 그 후반기 다루는 부분에서 진순신이 그 시대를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여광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을 여 빛광, 이 여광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게 이제 어떤 의미냐 하면 이 여광이란 게 이 해나 달이 진 뒤에 은은하게 남는 빛이라고 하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남을 여 빛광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나라는 이미 망가졌는데 그나마 이제 이 훌륭한 선조들이 쌓아놓은 업적 덕분에 이 상당 기간 망하지 않고 어, 버티던 때다. 어, 당나라 후반부를 그래서 여광의 시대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저는 요즘 우리나라를 보면 어, 그 여광이라는 말을 자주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이제 사실 우리 다 알고 있지만 이 대한민국은 어, 이십 세기 후반 대한민국은 이건 기적의 역사입니다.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이 건국의 아버지인 어, 이제 이승만을 비롯해서 이제 이승만 또 뭐 신익희, 김성수, 조병옥 이런 이 건국의 아버지들이 에, 팔일오 해방 이후에 객관적 정세로 보면 적화 사회주의로 갈 확률이 매우 높은 한반도였는데, 그나마 이 남쪽 반이라도 이 자유진영의 일원이 되게 만들었고, 특히 이제 천구백오십 년, 어, 김일성의 육이오 남침전쟁, 그 당시 세계 지도를 보면 아시아라는 건 전부 벌겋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어, 막아낸 이 한반도의 완전 적화를 막아내면서, 어, 근근히 어떻게 했던 나라를 지켰고, 그렇지만 천구백오십 년대는, 어, 제가 보기에는, 어, 나라를 세우고 지킨 정도에서 그쳤지 그 이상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제 굉장히 뭐 어떤 분들은 저 박정희 대통령보다 이승만 대통령 더 높이 평가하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저는 박정희 대통령을 더 높이 평가합니다. 그건 이제 무슨 의미냐면 어, 그 자유진영의 일원이 됐지만은 나라는 여전히 거지 나라고 이런 상황에서 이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혁명, 사실 지금 우리나라는 참 이상한 나라가 돼서 이 어떤 역사적 사건에도 용어를 특정 국가든 자기들이 지어낸 대로 그 용어를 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도 뭐 신문사에 제가, 어, 올해 제가 팔십칠 년부터 기자 생활을 해서, 그러니까 지금 삼십사 년, 한 삼십 년 가까이 동아일보, 그 전에 이제 잠시 우리 이제 조기양 선배 계시는 제가 엠비씨 기자를 한 반년 정도 하다가 그 다시 시험 쳐서 동아일보에서 한 약 삼십 년, 그 다음 펜앤마이크, 어, 만들면서 들어가서 이제 창간 편집국장 편집인으로 한 약 삼 년 가까이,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어, 뭐, 지금 저는 제가 저를 지금 조그만 유튜브 한 백 일 때 됐습니다만, 저는 저를 유튜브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라는 공간을 통해서 저는 여전히 언론인, 저는 영원한 저 저널리스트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기 때문에, 에, 그런 쭉 그래서 보면, 어, 신문사에서 뭐 기사를 쓸 때도 그렇고, 더구나 나중에 이제, 어, 논설위원하고 하면서 뭐 칼럼을 쓰고 이럴 때도 이 오일육 혁명이라는 표현을 잘 못 써요. 그럼 오일, 이걸 오일육 쓰는데도 군사정변, 뭐 쿠데타 이런 식으로 바꿔야 돼요, 이 나라가. 그게 참, 참 이상한, 그 지금 그런 거 많지 않습니까? 뭐 어떤 거는 꼭 이런 표현 써야 된다. 어떤 거는 꼭 이런 표현 써야 된다. 근데 그게 상당 부분 특정한 그 말이라는 게, 언어라는 건 참 묘해서 어떤 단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어, 규정을 해버리는, 그러니까 오일육 쿠데타라는 말과 오일육 혁명이란 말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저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오일육은 형식은 군사 쿠데타였지만 내실과 결과는, 어, 어떤 혁명보다 더, 어, 국가와 국민에게, 에, 아주 훌륭한 성과를 낳은 저는 혁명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가령 우리가 뭐 이집트 지금 이십 세기에 세계 곳곳에서 그 군인들의 쿠데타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아주 흔히 역사에서 우리 역사적으로 지금 훌륭하다고 하는 혁명이 보통 보면 이제 이집트의 무슨 뭐, 어, 나세르 혁명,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몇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 터키 같은 경우는 그, 저 아타튀르크 흔히 케말 파샤의 그 터키에서는 지금도 아타투르크가 국가적 국민적 영웅이단 말입니다. 그, 그렇지만 그 아타투르크도 여전히 물론 기본적으로 쿠데타를 통해서 집권한 사람이고, 어, 그런데 결국 그 나라 국민들에게 이 우리 저 이강호 선생님도 이제 연구를 오일육이나 연구 많이 하셨지만 저도 꽤 뭐 나름대로 관심 있고 연구를 많이 했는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오일육 그리고 박정희는 정말 이건 한국, 저는 대, 이 한국 역사상 아마 국민들에게 가장 그 나라 국민들에게 에, 가장 많은 어, 뭐 긍정적인 부분을 준 사람이 저는 박정희라고 요즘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보다도 저는 박정희가 훨씬 더 어, 국가와 국민에게 기한 바가 크지 않나 싶은데, 근데 하여튼 이 박정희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의 오일육 혁명 이후에 이제 뭐 저 이병철이니 그 다음에 정주영이니 또 뭐 뭡니까 저 포스코의 박태준이니 구인회니 이런 유능한 기업인들 잘 활용해서 이 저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상점격회의 국가로 어, 바꿔놓은 어, 그런 음, 역사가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 결국 소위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 건국과 부국의 주역들, 어, 물론 그분들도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 이런저런 흠들이 있죠. 그렇지만은 흠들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으며, 결국 사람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는 이 공과 과를, 가령 중국 같은 경우는 모택동이 그 대약진 운동과 이 문화혁명 통해서 수천만 명의 자국 국민을 어, 죽였지 않습니까? 그래도 지금 중국에서는 저 등소평이 그 등소평은 그렇게 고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모택동의 공이 칠이고 과는 삼이다 이랬는데, 그 기준으로 한다면 이승만 박정희는 한 고, 공은 팔, 과는 이 정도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의 어떤 해안 그리고 결단 이런 게 없었다면 아마 한국의 모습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천십오 년 그 박근혜 정부 때죠. 이천십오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다음 이천십육 년에 그 참 말도 안 되는 사기 탄핵 이게 광풍이 몰아치면서 했지만 이천십오 년에 당시 미국 대통령이 버락 오바마였습니다. 버락 오바마가 아버지가 케냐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그 아버지의 나라 케냐를 방문해서 어, 케냐 수도 나이로비의 마지막 연설에서 어, 어, 오바마가 이렇게 연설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바마가 참고로 이제 천구백육십일 년생, 바로 저 오일육 혁명이 나던 해에 태어났는데, 에, 오바마는 그때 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태어났을 때만 해도 케냐의 국민 총생산이 한국보다 많았지만 지금은 한국이 훨씬 잘 사는 나라다.
케냐 여러분, 케냐 국민 여러분, 우리도 분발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런 한국과 케냐 비교는 여러분들 이제 이런저런 해외 석학들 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보면 종종 곳곳에서 나와요. 이 비교, 한국과 케냐의 비교, 한국과 뭐 필리핀의 비교. 더구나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어, 저보다 앞세대 선배님들 같은 경우는 직접 바로 그런 어려움들을, 어, 많이 경험하신, 어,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그 뭐 그 동안의 변화란 거는, 어, 말할 나위가 없을 정도로 심하게 변했죠. 근데 이제 이 저는 나라도 이제 사람도 인생에서 하나의 운이 있다면 이 국가도 운, 그러니까 일종의 국운이 있다고 요즘 갈수록 생각하는데, 요즘 저는 한국의 국운 융성기는 이미 끝나고 쇠퇴기에 들어섰다고 봅니다. 지금 이미 쇠퇴기에 들어섰고, 어, 요즘 문재인 정권 같은 이런 식의 정권이 좀 더 이어지고, 어, 국민들이 이런 정권 밑에서 이 국민 정신이, 어, 이런 식으로 타락해가면 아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추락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가령 우선 뭐 경제적 숫자만으로 비교하더라도 천구백육십이 년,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박정희 정부에서 일 차 경제개발계획 착수하고 했던 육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삼십 년간 우리나라 연평균 경제성장률 연평균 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뭐 거의 기적적인, 그러니까 그 세계 지금 경제학 책 가장 많이 읽는 책이, 어, 맨큐의 경제학이라는 책입니다. 그 미국의 맨큐 교수, 그 맨큐의 경제학인데 거기에도 소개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이 성장률이 이제 고도성장기 이후에 구십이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이십 년은 연평균 오 점 사 퍼센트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대체로 아마 삼 퍼센트도 쉽지 않을 겁니다. 물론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마이너스 성장률이고, 이어서 그 소위 이 비교 대상 기저효과가 낮고, 어, 지금 나라 돈을 엄청나게 퍼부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삼 퍼센트 넘는 사 퍼센트 가까이 또 될 걸로 보여집니다만은, 지금 기본적으로, 어, 이제 삼 퍼센트도, 어, 성장하기, 어, 어려, 어려운 지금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거기에 지금 소위 이제 주력 산업, 뭐 지금 조선, 철강, 화학, 자동차 같은 그동안 우리 경제에 이끌어온 그런 주력 사업이 지금 모두 휘청거리는 소위 지금 산업 절벽 나타났죠. 일자리 지금 뭐 일자리 막 했다면 없어지지 않습니까? 구십만 개 이런 지금 고용 절벽 나타났죠. 또 지금 재정적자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어, 재정절벽 아마 올 겁니다. 이런 각종 지금 장벽이 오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서도 또 지금 특히 문재인 정권 불과 지금 사 년 만에 정치, 경제 뭐 할 것 없이 지금 아주 형편없이 지금 어 빠르게 지금 추락해 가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이 정권에서 의미 있는 성취라고는 거의 이루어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과거에 어 사실은 박정희 정부 시절을 저는 이제 쭉 보면서 한번 박정희 대통령이 에, 집권하는 날부터 이 서거하는 날까지 쭉 이게 날짜별로 뭘 했는지 된 게 있는 그런 자료를 옛날에 하나 본 적이 있습니다. 보니까 정말 매일, 거의 매일 뭔가 이 한국이 발전하는, 그러니까 가령 무슨 뭐 소양강 뭐 어디 뭐 댐 어디 하고 그다음 고속도로 뭐 시찰하고 뭐 거의 그런 기록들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한 거 기억나는 거라고는 엄청나게 지금 돈 퍼부어된, 그러니까 지금 불과 어, 국가 채무가 이 정권 출범하기 전에 육백육십 조도 안 되는 게 지금 천조 아닙니까 지금. 그럼 불, 그럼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 늘은 데다가 이게 국가 채무란 거는 어, 한번 늘면 나중에 감당이 안 됩니다. 그 지금 아마 코로나가 아니면 벌써 어, 저기 좀 무디스나 이런 데서 한국은 어, 저, 이, 이 국가 신용도가 벌써 낮췄을 겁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이러니까 안, 아직은 안 그런데 앞으로 아마 다음 정권이 이걸 누가 되더라도 아마 굉장히 힘들어질 겁니다. 이 경제란 거는, 경제란 거는 그건 어떻게 장난칠 수가 없습니다. 거짓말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결국은 그만큼 얼마나 머리 쓰고 땀 흘리고 하느냐에 따라서 나오는 거지, 그걸 그냥 뭐 저 앉아서 그냥 숫자로 사기치고 한다고 그게 될 수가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지금 나라 돈 퍼부었죠. 거기다가 더 걱정되는 거는 지금 한국의 산업혁명, 한국의 기적을 가능했던 게 어떻게 보면 이, 이 박정희라는 걸출한 지도자 밑에서 전반적인 국민 정신 일종의 계몽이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소위 새마을혁명 저 운동의 그 삼 대 정신이라는 근면 자조 협동, 특히 자조 self help라는 걸 통해서 어, 사람들이 좀 기적적인 자기 개인의 삶도 기적적으로 변했고 발전했고 어, 국가도 발전했는데, 지금 이 정권에서는 사람들을 점점 거지 근성을 지금 근데 사람은, 인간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인간이란 거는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인간이란 건 더 편한 거를 추구, 그리고 일 안 하고 돈 벌 수 있으면 일 안 하고 돈 벌려고 하지 누가 힘들게 일하면서 땀 흘려서 돈을 벌려고 하겠습니까? 근데 지금 보면 지금 젊은, 우리 젊은 애들 같은 경우 벌써 지금 그런 현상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이런 저 정신의 타락, 이걸 갖고 과연 다시 재도약이 이 가능할 것인가? 저는 쉽지 않을 걸로 봅니다. 또 지금 정치사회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죠. 지금 공직사회, 이정권 공직사 인사, 특히 고위공직 인사는 이거는, 이거는 그 코미디 수준을 넘어서 그 정말 그야말로 저 조폭 아주 양아치들이 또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이 정권 사 년 지나면서 과거 소위 군인 출신 대통령들의 특히 이제 어 전두환 노태우 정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출범 과정에서 이런저런 좀 저 여러 저 논란이 있고 그래서 정통성을 인정하기 어려운, 특히 저희 어 대학 다니고 이럴 때는 어 정말 참 괴로웠거든요. 그 정통성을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그 점 때문에 에 굉장히 저 제가 이 표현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더구나 공개가 되어 있어서 뭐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저 미얀, 미얀마에서 뭡니까 아웅산 테러 사건 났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그게 팔십 몇 년인가 저 예, 그럼 제가 저 대학 아마 삼 학년 정도였던 것 같은데, 어, 그 딱 하고 순간적으로 입에서 이 탁 튀어나온 말이 뭐였겠습니까?
팔십삼 년.
그러니까 아, 누구는 왜 안 죽었어? 제, 제 입에서 그, 그렇게 말이 나왔습니다. 그 당시, 그, 그 당시는 그 거의 절대 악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뒤에 이제 팔십칠 년 같은 경우 뭐 여담입니다만, 제가 군대 삼 학년 마치고 사 학년 때 군대 갔다 오고 복학한 사 학년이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가 이제 팔십칠 년 그 이제 기자, 그해 가을부터 이제 기자 생활을 했는데, 그 팔십칠 년이란 게 사일삼부터 저 유월 항쟁까지 이어지던 그 기간이지 않습니까? 군대 갔다 온 사 학년인데 모든 데모에 다 나갔단 말입니다. 모든 데모에. 그러니까 지금 취직해야 되는데. 그만큼 저, 그리고 그 당시 제가 늘 생각했던 게, 에, 러시아 혁명 전야에 그 보리스 파스테르낙 그 닥터 지바고 쓴 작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닥터 지바고가 러시아 혁명 전야에 썼던 말이 뭐냐면, 보리스 파스테르나크도 이제 기본적인 자유주의자니까 저도 어 저는 당시 매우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는 비판적이었고 좌파 서적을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 공산주의자는 저는 못 되겠더라고요. 아무리 해도 그건 제가, 제가 보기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 어떻게 보면 괴롭게 저, 어, 마음고생을 하고 이랬는데 이 그렇게 팔십칠 년, 사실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란 거는 그런, 어, 대학 군대 갔다 온 사 학년 취직해야 되는 애도 이건 못 견디겠다고 나간 거. 그 다음에 어, 직장 생활하던 분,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또 아마 유월 항쟁 때 이런저런 참여한 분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 당시 시대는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지나고 보니까 그게 지금 사실은 이 극좌 세력, 공산 세력들한테 뭐랄까 하이제킹 지금 당해버린 겁니다. 그 당시 분명히 유월 항쟁은 그런 다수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고 지금, 지금 문재인 정권 같은 이런 세상, 저 임종석이 같은 놈들이 설치는 저런 이런 세상이 아니고 그야말로 김지하, 시인 김지하가 말하던 타는 목마름으로 하던 아주 그, 이 개들, 극좌 세력 공산주의자들이 말하던 걸로 하면 부르주아 자유주의적 그런 정서를 가진 일반 시민 학생들이 대거 참여한, 어, 성공시킨. 그런데 지금 그게 이제 하이제킹 당해버렸는데 지금 인사 관련해서 보면 이 정권 인사 보면 전두환 노태우 정권 때는 훌륭, 이 정권에 비하면 인사에 있어서 훨씬 훌륭한 정권이었죠. 세상 이런 정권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어, 기자 생활을 한 게 전두환 정권 말엽부터 했으니까 지금 대통령 문재인이까지 여덟 명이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좀 제가 기자 생활은 아니지만 여 공부하고 뒤에 하면서 직접 여러 가지로 본 게 뭐 이승만 정권 때부터 이제 박정희 정권 때까지지만 이런 정권은 이렇게 형편없이 저 인사를 하는, 사실 그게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법을 집행하는 지금 법무부, 검찰, 법원, 저기 보이, 저, 저 전부 저 범법자들 아닙니까? 피의자 아니면 피고인이 세상에, 세상에 법, 다른 데도 아니고 법무부, 검찰, 법원에 고위직 인사를 저 따위로 하는 저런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또 지금 이 남북 대치, 아직 한국은 여전히 지금 남북 대치 상황이고 공산, 북한 공산주의 정권하고 대치하고 있는데 바로 그 하는 안보를 맡고 있는 저 국정원장의 박지원이다.
통일부 장관의 이인영이다. 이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이게 정상적인 나라 같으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인사들을 어, 해내버리는 어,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그런 점에서 대한민국은 이 저는 표현을 그래서 이 국가적 지금 자살의 길을 가고 있다. 이걸 지금 막지 않으면 어, 반드시 망하는 지금 그런 시점으로 어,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지금 현 상황에 대한 진단은 대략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지금 아무래도 이제 제일 초미의 관심사가 어, 야당, 제일 야당이 지금 전당대회 지금 어, 오늘이 화요일이고 금요일이니까 이제 사흘 정도 남았죠. 그러니까.